안녕하십니까. 아이를 위한 로비스트 최현석입니다. 아, 요즘에 관세, 트럼프의 관세 때문에 참 많은 애로사항들을 전 세계가 겪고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 트럼프 때문에, 아니 그 이전부터 시작이 되긴 했지만 트럼프에 와갖고 이게 두각을 나타내는 걸지 모르겠습니다. 이제 미국이 전 세계를 상대로 해서 이제 싸워야 하는, 옛날에는 이념 전쟁이었다면 이젠 경제 전쟁이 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미국을 상대로 해서 중국이나 소련을 중심으로 해갖고서 이제 그 인도, 뭐 브릭스 그쪽하고, 그 다음에 이제 유럽도 이제 합세를 하고, 이거 뭐 깡패지 뭐 다른 거 있겠습니까? 없는 걸 갖다가 만들어 놓고 그걸 깎아준다고 생색내는 거는 <laughs> 완전히 건달이죠. 그런 사람을 누가 좋아하겠습니까? 서로 힘을 합쳐갖고 나중에 힘이 있게 되면 그 사람을 몰아내려고 하겠죠. 그건 당연지사입니다. 그렇게 해서 권력의 이제 이동이 이루어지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그 와중에 트럼프가 임기 동안에 얼마나 많은 실수를 하느냐, 그것이 이제 그 속도를 좌우하겠죠. 어, 저 같으면은 만약에 제가 이제 미국의 국민이고 미국의 이제 운명을 결정할 수 있는 사람이라면, 미국의 힘이 가장 강할 때 이젠 세계는 하나가 되는 거는 누구도 막을 수가 없습니다. 그러면 오히려 세계를 하나로 만드는 어떤 그 유엔을 중심으로 해서 세계를 하나로 이제 운영을 할 수 있는 그런 구조를 만들면서 오히려 그 지분을 최대한 확보를 해서 앞, 그 확보된 지분은 영원히 가는 거 아닙니까? 특별한 일이 안, 없는 한. 그렇게 해갖고서 미국의 지, 자국의 이제 지위를 향상을 시켜놓는 그런 방향을 선택을 하지 않을까라고 생각합니다. 예, 검찰의 스스로 독립을 해야 하는 것과 마찬가지로 대한민국, 우리 국민 스스로가 대한민국을 슬기롭게 이끌어 나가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대한민국 슬기롭게 이끌어 나갈 우리 기성세대 분들한테 올바른 혼이 깃들어 갖고 대한민국을 움직이는 힘이 되기를 기원합니다.